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치관에 관한 질문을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본인의 핵심 가치와 업무 기준을 면접 질문에 자연스럽게 연결짓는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업무 우선순위 질문은 리더십, 판단력을 보려는 질문이죠. 단순히 업무 순서만을 묻는 것이 아니라 이 지원자는 위기 상황에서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가, 그리고 고객과 팀을 모두 고려할 수 있는 지원자인가를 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면접관은 여러분의 판단 기준, 사고 구조, 가치 중심을 보고 싶어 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 업무가 몰렸을 때 어떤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정하나요? 급한 고객과 정확한 업무 중 어떤, 어느 쪽을 우선시할까요? 같은 질문들이 있겠죠. 이 답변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기 전에 자가점검으로 평소 나의 우선순위 판단 기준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를 해두시고 기내 서비스 등 직무 상황에서 실제로 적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무 시 판단 기준은 무엇일까요? 정확성이 있고 속도가 있고 협력 등이 있겠죠. 어떤 사람은 정확성을 우선하고 어떤 사람은 협력과 우연, 유연성을 먼저 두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이 업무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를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자가 점검을 해보시는 게 매우 필수적이겠죠. 자, 고객 서비스 상황과 연결한 가치관 예시에 대해서는 여러분, 가치관은 추상적인 단어로 끝나면 의미가 없어요. 꼭 직무 상황, 기내, 고객 팀워크, 아니면 여러분들이 겪었던 직무 상황들을 꼭 연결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협업을 중요한 가치로 생각합니다. 대학 축제 때 팀원이 갑자기 빠지면서 업무가 몰렸었는데 그 상황에서 다른 조와 역할을 조정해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기내 상황에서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을 때에는 팀 간 빠른 소통과 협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예시로 협업이라는 중요한 가치와 개인의 구체적인 예시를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자가 점검을 해보시는 게 정말 필수적입니다. 내 우선순위 판단 기준은 무엇인지 두 가지 정도 먼저 키워드를 잡아보시고 그 가치가 드러났던 경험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시고요. 직무 상황에 연결할 수 있는 설명으로 바꿔보시는 연습을 해보면서 답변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가치관을 묻는 건 단지 생각을 듣기 위함이 아니라 실제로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는지까지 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나의 일하는 방식과 마음가짐을 구체적인 말로 표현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